배우 변우석이 핫캐릭터 어워즈에서 6관왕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에 대한 뜨거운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팬덤 플랫폼 유픽은 지난 5일 국내외 인기 배우들을 대상으로 핫캐릭터어워즈 투표를 오픈했습니다. 이번 투표는 기존의 경쟁을 넘어 더욱 흥미로운 전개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인기 아이돌 그룹 NCT의 재현, 방탄소년단의 V, 엑소의 찬열이 새로운 후보로 추가되어 강력한 대결 구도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미 핫캐릭터 어워즈에서 5회 연속 1위를 차지해온 변우석이 다시 한번 최종 우승을 거머쥐어 6관왕에 등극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변우석은 최근 2024 아시아 팬미팅 투어 서머 레터를 성공적으로 마치며 8개 도시에서 총 12회에 걸친 공연을 전석 매진시키는 저력을 보였습니다. 이를 통해 그의 글로벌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으며, 동시에 여러 광고 모델 및 브랜드 앰버서더로 발탁되는 등 현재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스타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승기, 트와이스의 다현, 차은우 등 국내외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스타들도 이번 핫캐릭터 어워즈의 후보로 올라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투표는 20일에 마감될 예정이며 최종 1위에 오른 배우에게는 공항철도 디지털 사이니지, 대형 스크린 광고라는 특별한 보상이 주어질 예정입니다. 현재 유픽 플랫폼에서는 11월 이달의 픽, 베스트 아이돌 댄서, 아이돌 케미 투표가 활발히 진행 중이며 각 카테고리에서 치열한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별표 별표 핫캐릭터 어워즈, 핫 캐릭터 어워즈, 별표 별표는 글로벌 팬덤 플랫폼 유픽에서 주최하는 인기 시상식으로 국내외 배우와 아이돌 팬들이 가장 사랑하는 인물들을 선정하는 독특한 행사입니다. 이 시상식은 팬들의 참여를 바탕으로 온라인 투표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핫캐릭터 어워즈의 목적은 단순히 팬의 투표수에 기반한 순위 선정이 아닌 다양한 팬 커뮤니티를 하나로 모으고 좋아하는 배우와 아이돌에게 지지와 애정을 표현할 기회를 제공하는 데 있습니다. 특히 국내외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배우와 함께 연기 활동을 겸하고 있는 아이돌 멤버들이 후보로 이름을 올리면서 경쟁 구도가 더욱 흥미롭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올해의 후보자들 중에서도 큰 주목을 받는 인물은 바로 변우석. 변우석은 최근 핫캐릭터 어워즈에서 5회 연속 1위를 기록하며 팬들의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변우석의 성공적인 행보는 단순히 팬들의 지지를 넘어서 글로벌 인기를 반영하며 그의 출연 작품과 팬미팅 투어는 전석 매진을 기록하는 등 대세 배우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투표에서 그가 6관왕의 자리에 오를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투표는 오는 20일에 마감되며 최종 1위를 차지한 배우는 공항철도 디지털 사이니지, 대형 스크린에 광고가 노출되는 특별한 혜택을 받게 됩니다.